예, 예전 저의 유튜브 방송 내용 중에 백인이 어, 동양인보다 모발 밀도가 좋아서 모발이식 후 결과가 백인이 동양인보다 조금 더 나을 수 있다라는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위에 영상 클릭하세요. 백인은 동양인에 비해 두상이 작고 모발은 가늘지만 밀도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같은 이천 모낭 단위를 이식할 경우에 동양인에 비해 모발 이식 결과가 훨씬 더 잘 나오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총 이식하는 그 모발 숫자가 훨씬 더 많고 모발 색깔이 옅은 금빛이거나 갈색이고 두피톤도 밝은 금빛이라서 비주얼적으로도 같은 뭐 밝은 계통이라 더 풍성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동양인은 모발 숫자가 상대적으로 적고 두피톤이 황색이고 모발색은 검은색이라 상대적으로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예전 유엠비에서 활동하다가 자국에서 모발 이식을 받고 피비에이로 넘어온 유럽의 유명한 세계적인 랭커 C 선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C 선수는 삼쿠션 동호인이라면 누구나 아는 세계 랭커 유럽 선수로 유럽인 자국에서 모발이식 수술을 받고 예전 대머리 수준의 모습에서 벗어난 모습을 방송 경기나 경기 후 미디어 영상과 사진으로 많이 노출되어서 당구인들에게 많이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기사로도 수술 후 모습이 사진으로 노출되어 C 선수 모발이식 받고 십 년은 젊어졌다. 모발이식 후 바뀐 인상 유럽의 C 선수 등의 기사가 당국의 소식이 많이 전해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발이식만 이십칠 년째 해온 제 시선으로 보기에는 C 선수의 모발이식은 조금 아쉬워 보였습니다. 수술 전 모습이 거의 대머리 수준이었던 C 선수의 그 이식 후 앞쪽 모발의 밀도가 생각보다 매우 듬성듬성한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선수가 백인이 아니고 동양인이었다면 훨씬 더 듬성듬성한 결과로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백인이었기 때문에 멀리서 볼 경우 모발이 상대적으로 풍성해 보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었던 것이죠. 어, 금발의 그 모발 색깔, 그 다음에 밝은 두피톤 때문에 풍성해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쪽에 조금 더 밀도를 높일 수 있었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제 눈에는 보였습니다.
모발이식은 본인 후두부 모발 밀도와 굵기, 모발의 힘, 그리고 두피의 그 딱딱하고 부드러운 정도에 따라서 사람마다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수술입니다. 누구나 결과가 똑같이 좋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환자분의 후두 모발 밀도와 굵기, 두피의 딱딱하고 부드러운 정도에 따라서 환자분에게 가장 적합한 모발이식 방법을 제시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모발이식을 진행해야 합니다. 결과는 달라질 수 있지만 최소한의 모발이식의 실패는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후두부 모발 밀도가 너무 안 좋을 경우는 수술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경험 많은 모발이식 주치의만이 판단할 수 있는 문제이니 경험 많은 모발이식 병원과 또 경험 많은 모발이식 의사에게 진료 상담을 받으시기를 적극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도 피비에이나 유엠비에서 활동하는 남자, 여자 쓰리쿠션 당구 선수들 중에 남성 헤어라인 교정 또는 여성 헤어라인 교정, 정수리 모발이식을 하면 좋을 것 같은 선수들, 또는 저 선수는 두피 문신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등의 그런 선수들이 제 눈에는 좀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 그런 문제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제게 마라토너, 탁구, 농구, 레슬링, 유도, 엠엠에이 격투기 등 수많은 선수들과의 모발이식 인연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쓰리쿠션 당구 선수들의 모발이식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